오늘 PD님 다짐한 거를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네, 오늘 훈수를 한마디도 하지 않겠다. 원래는 제가 실장님 하시기 전에 뭘 잘 안 하잖아요, 게임을.
그렇죠.
근데
서로 안 하고 첫 느낌으로 시작하는 게 우리 컨셉 아니었나요?
그쵸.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 게임을 만든 개발사에 되게 많은 관심이 있어요. 되게 영리하게 잘 만든다고 생각해가지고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었는데 이게 출시가 되고 나서 게임업계 지인들이 되게 칭찬을 많이 하는 거예요. 잘 나왔다고 게임이. 그래가지고 뭐지? 싶어서 저도 한번 깔아본 거죠.
그래서 이틀 동안 좀 그랬어요. 나는 못하는데 단톡방 같은 데서 뭘 샀냐 뭘 안 샀냐 뭘 사니까 효과가 쩔더라. 아, 자기들만 아는 얘기를 막 해.
<laughs> 산 사람들 다 만족해, 그거. 이따가 얘기해드릴게요. 어떤 건지 내가 뭐 사야 되는지.
<laughs> 이따가 얘기하면 훈수잖아요.
아, 얘기 안 할게요, 그러면. <laughs>
<laughs> 아, 오늘 제 힘으로 할 텐데 제가 만약에 뭔가를 잘못 누른다거나 아니면 스탯을 뭐 잘못 키운다거나.
네네. 아, 그 또 과정이에요, 다.
<laughs> 그러니까 기분 나빠. 지금 PD 살짝 턱 들어 올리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다
<laughs> 오늘 험난함이 예상이 되는데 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근데 오늘은 게임사 측에서 예쁜 화면을 하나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이 귀여워.
네. <laughs> 아, 제가 카피바라구나. 카피바라가 웬 보찜을 등에 메고 뭐 대검을 들고 어딘가를 걸어가네요. 인간과 마수들이 당신의 고향을 습격했습니다. 유일한 생존자인 당신은 무기를 들고 모험의 여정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공격력 100에 방어력 25, 체력 400, 1일차네요. 이게 뭐 날짜가 가는 건가 보네. 다음날 누르면
경험치를 30 얻었네요.
텍스트 RPG? 그런 느낌 나네. 아, 이런 식으로 8일 되면은 뭔가 이벤트가 발생하고 9일 되면은 전투가 발생하고 25일 되면 뭐 보스를 잡고 뭐 그런 건가 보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게 한 번 누르면 하루가 지나가요.
중박? 호수의 선녀가 당신에게 자신의 눈물을 한 방울 선물했습니다. 눈물을 마시자 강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뭔가 랜덤 이벤트가 계속 발생하는 방식인가 보네요. 그럼 이 부분이 약간 변수로서 좀 강하게 작동하겠네.
와, 실장님 역시 게임 잘알. 아, 이게 내가 게임을 해보고 실장님 방송 보면은 이런 느낌이구나.
그럼 이게 결국은 정비례적 요소도 있지만 중간 과정에서 얻게 되는 스탯 포인트에 따라서 내 스탯의 변수 요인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니까 보통 우리가 이런 거 할 때 한번 막히면 못 뚫잖아요.
<laughs>
그래서 며칠 있다가 게임을 새로 하게 되는데 이거는 중간에 뜨는 이벤트가 대박 이벤트가 그냥 팡팡팡만 뜨면은 운 좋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쵸. 와, 기가 막히네. <laughs> 김 실장 게임 잘하네. 진짜 대단하십니다, 실장님. <laughs>
<laughs> 아니, PD 반응 평소랑 너무 달라. 갑시다. 어? bedrock도 뜨는구나.
네, 그렇습니다. 운빨 망함.
<laughs> 잠깐만. 위에서 최대 HP 7% 늘었는데 아래에서 최대 HP 5% 떨어졌어. 와, 이거 변수 요소가 어마어마하네. 대박. 어? 이건 뭐야? 룰렛?
아, 최대 배치 21.
이게 지금 내가 만피가 적어서 21%가 별로 거 아닌 거지만 내 만피라든가 이런 거 늘어나면은 나중에 이 차이가 어마어마할 텐데. 네 가지 스탯이 운빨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겠구나.
와, 근데 실장님 오늘 시작부터 완전 풀 분석 모드 들어가시네. <laughs> 약간 빡세게 시작하시네.
괴이한 해골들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보면 계속 전투네. 자, 파이트.
첫 번째 해골.
한 대씩 때리는. 아하. 승리하면은 이게 로그라이크처럼 세 가지 중에 하나 고르는 그런 방식.
아, 네. 승리하면 아니고 레벨업 한 번 할 때마다.
아, 레벨업.
네네. 경험치. 아, 네. 오류 정정 죄송합니다.
<laughs> 아, 나 갑자기 개발진 옆에 앉혀놓고 게임하는 느낌 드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약한 슬라임. 두 마리도 나오는구나. 아, 이게 여러 마리 나오는 형태면은 광역 공격이라든가 나중에 이런 거 있나? 오케이. 대박! 왜?
실장님이 뭐뭐 있나? 할 때마다 약간 입을 달싹달싹 <laughs> 입술 달싹달싹 <laughs> 하게 되네.
이거 며칠까지 가야 되는 거지? 챕터가?
아, 대답할 뻔.
<laughs> 정의 우정 같은 당신 이해하지 못하는 검술사.
<laughs>
오, 이 방울이 좀 세다. 어? 쉴드도 있네. 만만찮구나. 어, 이거 연속 공격하는 거 봐라. 쟤도 유지력이 있구나. 내가 쓰는 거 상대도 다 쓸 수 있다는 거네. 황금 보물상자.
맞습니다. 네.
군. 오, 색깔이 빨간데? 반격 확률 증가하면서 HP 50% 미만일 경우에 반격 시 HP 회복. 오, 치명타 확률, 연타 확률, 반격 확률.
아, 시청자의 마음 오늘 이렇게 많이 이해하게 된다. 반격의 영혼 딱 뜨자마자 하고 싶은 말이 한 100개 정도 떠오르는데 이걸 참기가 진짜 쉽지가 않네.
일단 50% 미만으로 안 가는 걸 목표로 빠르게 해결하는 걸로 좀 해보겠습니다. 아, 연타 확률이, 아, 연타 이거 잘 안 터지는구나. 왜 네가 연타를 하냐?
내가 쓰는 거 다 쓸 수 있죠. 몬스터도.
전투 시작 시 분노 50? 지금 분노 쓰는 스킬 같은 게 있나?
알려드릴까요?
아직 없잖아.
아닙니다, 실장님. 분노가 꽉 차면 강공을 쳐요.
가지고. 아.
아. <laughs>
아니, 훈수를 안 하겠다면서 옆에 지금 거의 백과사전 모드거든요, 지금.
약간 스트리머한테도 내가 보기엔 책임이 좀 있어.
뭔 책임이 있어. <laughs> 뭐라는 거야.
훈수를 약간 유도하는 감이 있네. 유도하는 감이 있어.
처음으로 30% 미만으로 내려갈 때 턴마다 10% 회복, 3턴 지속? 요거 좋다.
고블린 만났네.
이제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인가? 죽어라 카피바라!
오케이!
우와! 이 뽕맛.
아, 방금 힐 스킬 딱 배운 걸로 살아났어. 안돼!
자, 오늘의 첫 번째 도전은 여기까지. 아, 안 되겠다. 이거 오늘 내가 훈수를 안 하려니까 할 말이 진짜 너무 없어가지고 캐스터 모드로 해야 되겠다.
아, 이거는 누적으로 그냥 올라가는 형태인가 보네요.
그렇습니다. 아, 왜요? 아, 너무 예민하다.
아니, 그거 훈수 맞아요.
<laughs> 아, 저 몸을 비틀고 참게 되네. 알겠습니다. 네.
모자, 돈.
공격을 몰빵 제발. 공격을 몰빵. <laughs> 제발 공격을 몰빵. <laughs> 공격을 몰빵 하고 그 다음에 알겠습니다.
조용히 해! 하지 말라고! 네, 알아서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미치겠네, 진짜. 자, 이제 빠르게 갈게요.
네.
힐 회복 수단이 필요하다. 별, 오케이.
흡혈을 선택한 김 실장. 최대 HP 7%의 호재를 얻고 정령을 발견하게 되는데 정령에게 생명력을 바치거나 공격력을 바쳐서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
7%.
공격력을 바친다고?
네.
죄송해요. 캐스터인데 이런 주관적인 나도 모르게 나 이거 뇌 안 거치고 바로 말해버렸네?
아, 이게 정답이 없어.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laughs> 아주 아니. 자, 검술사 중보스네요.
아, 아까 만난 그 친구네요.
아까 판보다는 공격력은 좀 낮춘 대신에 유지력을 좀 올렸거든요.
네네.
확실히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저 보호막 있는 애한테는 좀 취약하네.
중보스가 보호막 스타일이면은 그 스테이지는 화력이 중요해요.
그래 너무
보호막 턴이 길어지면은 계속 보호막을 치면서 유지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빠르게 없애야 되는 거죠.
섣부른 생각 아닌가요?
아, 오늘 방송 2배로 힘드네. 큰일인데. <laughs> 자, 이제 아까보다 스탯이 어마어마하게 좋죠?
퍼센트 회복. 어마어마하네.
정해. 다시 만났다. 아까랑은 다르다.
다시 만났다.
쉴드를 일단 한 방에 없애고요. 오케이.
아, 뚫었다. 개재밌죠 벌써?
<laughs> 일단 3일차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 챕터라서 아무거나 선택해도 되는데 나중 되면 약간 생각해야 돼요.
<laughs> 지금도 생각 한 거거든. <laughs> 생각 계속 하고 있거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정체불명의 생물이 가까이 오지 말라고 경고하는 듯하다.
근데 내 피가 반피거든요. 한번 떠나겠습니다 지금은.
와, 운빨 존망이네 이거는.
41차 정해. 아, 처음으로 보는 정해.
아, 두 번째 만나는 친구. 아주 쉽게 처리하는 우리의 김 카피바라.
오케이. 2턴마다 수리검, 2턴마다 중독, 2턴마다 분노. 분노. 테크 트리 내가 볼 때 지금 좀 잘 탔거든?
아, 지금?
이때 챕터 깨야 돼.
아, 그렇습니까?
연속으로 수리검 2개? 자, 수리검을 2개 발사하면은 2턴마다 원래 이거 하는데 지금 2개를 쏘면은 피 회복을 하거든요. 그리고 분노도 회복하고.
그쵸.
자, 수리검으로 갑니다. 왜냐면 수리검이 지금 유지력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자, 와!
이야, 수리검이 몇 개가 나갑니까? 한 번에.
오늘 유난히 광고 방송이 재밌네요. 앞으로 광고 받으러 오면 PD님 생일 선행 어떤가요?
아, 시청자분들은 더 마음에 드시나 봐요, 이게. 역시 대단해.
왕자가 당신을 가로막아 거만한 말투로 털가죽을 가져가서 이웃나라 공주에게 선물로 드릴 것이. 나를 죽여서 내 털가죽으로 선물을 하겠다고? 왕자구나. <gasps> 피통이 8,500이라고? 나 500인데? 잠깐만. 아!
이런 소중한 순간에 아, 우리 카피바라는 가죽이 되었습니다.
몇 번을 때리는 거야? 아, 이 녀석 장난 아닌데? <laughs> 챕터 보스?
아, 상점 오픈.
상점기능 초보자 선물도 이제 준다고 탕탕특공대에 있던 그 형태구나. 아, 이게 게임이 퍼센테이지 효과로 스테이지를 배치한 이유가 있네. 이게 밖에서 찍는 것들이 고정으로 HP라든가 이 공격력을 높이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스테이지에 똑같은 효과를 받아도 내가 죽어서 밖에 나가서 고정 수치를 높여놓고 오면은 스테이지마다 받는 퍼센트 효과가 훨씬 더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진행이 되게 해놨네. 반복을 하는 것 같지만 꾸준히 성장을 하게끔 만들어놨어. 반격 하나 잡고 다시 반격. 이제 뭐 왕자는 죽어있는데 이미? 자, 덤벼라 왕자. 때리고.
왕자 정신 못 차리네.
아유,
연타 치는데 반격 계속하죠, 카피바라.
그쵸. 어우, 근데 아프다.
연타 치는데 반격 또 하죠. 수리검 연타. 와,
안돼! 아! 안돼!
와.
안돼만! 안돼만! 안돼! 안돼만! 오케이!
아, 와, 개쫄리네. 이씨, 무슨, 와, 씨, 이거 <laughs> 이렇게 쫄리냐? <laughs> 아유, 축하합니다.
뭐가 많이 생겼는데요?
1챕터 클리어.
자, 뭔가 광고 제거 카드 이제 보여주네. 월정액. 월정액을 하면 전투 3배속이 오픈되고 드래곤의 둥지, 별의 나무, 탐방.
와, 나 위에 전투 3배속만 보고 바로 샀는데 밑에 저런 게 또 있었구나. <laughs>
펀드는 배틀 패스.
도전의 타워. 아, 나중에 탑도 있고. 이거는 출석 보상인 것 같고요.
지금 사면 안 되는 게 딱 한 가지 있는데 저 스태미나 주는 거 그건 지금 사면 안 돼.
네.
왜냐면 실장님 오늘 집에 가면은 이거 진짜 한모 하고 싶을 거기 때문에 그때 번개가 없으면 눈물 난단 말이에요. 그때 사야 돼요.
알겠습니다. 장비는 슬롯 강화 방식이네. 강화를 쿨하게 해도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제자 1급에서 제자 2급.
제자구만.
<laughs> 피디님 뭔데요?
저 그랜드 마스터. <laughs>
그랜드마스터. 아! 오케이, 이제 다 했고요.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스인가? 아니지, 보스 방금 잡았죠. 악마? 2턴마다 얼음가시 1회 발동하면 모든 얼음가시는 낮은 확률로 약한 적군 즉시 처치. HP 103? 스킬이 안 땡기는데?
저 꼭 계약해야 되는데. <laughs> 저 진짜 좋아요, 실장님. 진짜로. <laughs> 해야 돼, 진짜. 얘 내가 못 참아서 말한다. 이거 진짜 해야 돼. <laughs>
거절합니다. 그걸 말한 순간 내가 계약을 할 수도 있는데 못하게 만드는 거야.
힘들어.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계속 빈사 상태이기 때문에 기도 메타로, 이번 판은 기도 메타로 가겠습니다.
거고. 이번 판이 아니고 이 게임은 그냥 계속 항상 기도 메타 기도해야 돼요. 항상 이 게임은. <laughs> 오, 오, 아파.
아, 오, 빈결! 아, 근데 만피가 너무 차이가 심하게 난다.
개발리죠.
자, 이게 베이스 스탯이 엄청나게 중요해. 와, 근데 이 게임 약간의 사악함이 느껴지는 게 챕터 try도 가급적이면 한 번 내가 스태미너를 썼을 때 끝까지 최대한 많이 미는 게 이 스태미너당 수입이 높아지는 거잖아. 그럼 내가 강하면 강할수록 효과가 팍팍 늘어나는 방식이다 보니까 야, 이거 고민이 되는 영역이네.
이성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해야 효율적으로 재화를 가장 벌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방금 내가 생각한 대로 빌드를 짜가지고 도전했는데 이게 안 됐어. 그러면은 다시 도전을 해보고 싶은 생각 때문에 스태미너를 쓰게 돼요.
보통 이런 류의 게임들이 계속 욕심을 자극하잖아요.
맞아요.
야, 근데 이건 순수하게 내 깡 스탯으로 승부하는 곳이네.
여러분.
타워는 중간에 그 강화 성장 요소가 없으니까. 자, 이 챕터 깹시다. 이번엔 실력으로 깰 수 있어. 이 정도면. 와, 피통 2000, 공격력 400에 방어력 110. 이건 무조건 깼지. 자, 테크 트리 뭘로 갈까? 아, 더블 데미지?
근데 이게 계속 이 트리를 너무 고민하게 돼가지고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한 스테이지 한 번 하는데 시간이 별로 많이 안 드니까 한 번 하는데 뭐 짧으면은 1분, 길어도 10분 아니에요.
하지만 스태미너를 그렇게 함부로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게임 스태미너가 귀하긴 합니다.
펫 기능 오픈 좋아. 펫 나중에 3마리까지 할 수 있나?
맞습니다. 이 실장님이 잘 알아갈수록 제 텐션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실장님 아직 진짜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아까보다는 좀 잘 아니까 그냥 맞춰주고 있는 거죠. 지금 뭐 2챕터 깨고 뭐 알기는 뭘 알아, 알기는. <laughs> 뒤에 얼마나 깊이 있는 콘텐츠가 많이 있는데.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이게 뭐 유리대포로 그렇게 되는, 그렇게 쉽게 쉽게 되는 게임인 줄 아세요, 실장님?
에픽 내가 뭐라고 안 했잖아. <laughs> 얘는 공격력 10% 4턴마다 광창 2개?
같은 등급의 반지라도 옵션이 다르거든요.
이제 이거 보면서 나중에 장비 세팅이나 이런 거 맞춰야 되겠네. 어? 던전? 이건 뭐야? 스태미나를 던전에서 얻을 수 있어요?
네네.
남은 횟수 2번. 아, 이게 이제 정액제 하면 이 던전 횟수가 늘어난다는 거구나. 멀리 하실 거면은 정액제 사놔야 되겠다. 이것도 하루라도 빨리 해야 한 번이라도 더 공짜로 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펫도 지금 키울 수 있는 거잖아. 그럼 펫도 초기화 가능하겠죠 당연히?
펫은 초기화가 안 됩니다.
안 된다고요?
네.
펫 초기화 된다고요? 버튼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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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서 눈에 안 띈대. 집에 가서 바로 해야겠다. 아니 지금 바로 할까? 그냥?
지금 그 업무에 좀 집중 부탁드릴게요. 자기 개인 게임 하지 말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개인 게임 안 할게요. <laughs>
어느 정도인지 봅시다. 확실히 오, 데미지 봐.
한 대 맞고 안 죽죠 이제.
와! 아니 쭉쭉 빠지는데?
<laughs>
4챕터? 몇 대 안 맞았는데 반피야. 3챕터랑 4챕터랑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는데?
슉! <laughs> 아이고.
야, 4챕터부터는 살짝, 아, 지금 사라고요?
바로 띄워주죠.
1,000원 정도는 괜찮잖아 하면서 바로 보여주시는데?
그치, 그치. 근데 저기 에픽 반지가 하나 껴있네? 아니 나 몰랐네. 나 그냥 저기 뭐 있는지도 모르고 샀는데. <laughs> 그니까.
4챕터부터 본격적이네. 이때부터는 이제 갈리는 거야. 천천히 이제 멀리 바라보고 키우시든가 쓰시려면 지금입니다.
그치.
<laughs>
4챕터를 깨기 위해 기웃기웃 하게 되죠. 여기저기 기웃기웃. 뭐 더 할 거 없나? 퀘스트도 받아보고 또 모두 수령해보고.
자, 요 상태에서 그럼 한번 돌아보고 어떻게 차이 나는지 한번 보시죠. 연속기야! 아!
<laughs>
여기 이제 PD 첫 번째 추천.
첫 번째 추천템.
이제 요거 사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원래 들고 다니던 무기는 헛간 같은 데서 주순 무기 느낌이었는데 얘는 뭔가 대장간에서 산 느낌 드네 갑자기.
약간 고급 무기.
한 번만 내가 먼저! 그치?
끝인가? 오! 얘 30일짜리였구나.
야, 창 사자마자 바로 이제 4챕터 깨네요.
실장님 길드 들어가 보세요. 저기 김선녀가 저예요. 저는 이제 싹 S로 싹 두르고 이제. <laughs> 실장님 저 코끼리. 저의 두 번째 추천 패키지. 이 코끼리가 영물이야 진짜.
영물이라고요?
영물이야. <laughs>
3턴 간격으로 스킬 1회 시전에 적군에게 120% 아, 힐을 주는구나.
힐을 주는데 내 공격력 대비해서 힐을 줘요.
죽지만 않으면은 3턴마다 한 번씩 만피 만피 만피가 되는 거네.
그치? 아 그치 그치. 그래서 내가 만약에 카피바라고에 내가 돈을 쓰고 싶다.
아하.
아 이거 두 개는 사야 돼 무조건. 실장님 이거 안 사고 못해 진짜. 못하는 건 아니지만 실장님은 못해. 아 왜냐면은 다른 펫을 키워서 할 수 있죠. 근데 실장님 빨리 가고 싶은 사람이잖아.
아하. 아, 나는 못 기다린다는 얘기지?
아 실장님 컨이 딸린다는 얘기가 아니라 <laughs> 이 친구가 카피바라고에서는 포르쉐라고 보면 돼요.
<laughs> 오.
과금 다 했다 이제. 더 안 해도 돼 이제.
자, 장비 레벨업 하면 이제 갈 수 있나?
장비 레벨업, 장비 레벨업. 아 딱 한 부위만 녹색인가?
그러게.
22,000원짜리가 부른다.
22,000원짜리가 딱 이거예요? <laughs> 귀신같네 진짜.
일단 5챕터를 가보시죠. 오.
자, 이제 싹 밀어봅시다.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아, 이제 <laughs> 야, 늠름하다 늠름해.
악어 타고.
별들의 축복을 받아 5턴의 스킬을 선택할 수 있다? 아, 스킬을 먼저 5개를 먼저 갖고 전투를 5번 연속한다고?
네. 5번 연속으로 합니다.
아, 자, 요번에 번개 올인 한번 가볼까? 분노 스킬 시전 시 또 번개, 폭풍 번개, 번개 명중 시 천둥.
안! 위에 거 선택해, 위에 거. 왜냐면 실장님 무기에 중독 달려있어. 그거 못 봤죠?
지금 번개 틀이에요.
알겠어요.
이건 나중에 또 나오겠지. 지금 번개로 올인 때리고 있는데 무슨 여기서 중독 탓이야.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기다가 전투 시작 후 1턴간 공격력 2배로 덤보 효과 up. 그리고
웨이브에서 저거 절대 선택하면 안 되는데. 해보세요, 해보세요. 왜 하면 안 되는지 알게 될 거예요.
아, 화나.
<laughs> 주말 동안 게임 열심히 하시라는 동기부여 딱 확실하게 해드리는 거지.
아, 화나. <clears throat>
나도 열심히 해야지.
이게 웨이브예요? 이게 3웨이브?
네. 안정감 있죠, 아주.
아니 번개 좋구만. 근데 요거는 확실히 방치형 게임이 나중에 가면 플레이가 거의 약간 비슷비슷하고 좀 피곤했었는데 얘는 이 중간에 이 선택에 의한 랜덤 요소들이 있다 보니까 루즈함이 훨씬 덜한 것 같아요.
아, 그쵸.
지금 대박 계속 뜨거든요?
그니까.
이거 하나 떴을 때 아등바등하던 그 스테이지가 밀리는 느낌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건 기본적으로 턴제잖아. 다음날 안 누르면은 그냥 잠깐 나가서 화장실 갔다 와도 되고 언제든지 멈출 수 있잖아요.
맞아요. 진짜 그게 너무 커요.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으로서 게임을 진행하기가 훨씬 용이하게 설계되어 있는 거죠. 제가 궁금한 게 이제 뒷 챕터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 선택지 있잖아. 이제 제가 눈에 있거든요.
네.
근데 뒤로 가면은 제가 못 보던 그 선택지들이 좀 많이 생기나요?
네.
아,
그리고 뒤로 가면은 지금까지는 예를 들어서 1턴의 데미지 2배 튀겨주는 게 되게 유용했는데 뒤로 가면은 그거는 무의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치.
왜냐면 전투가 길어지면은
나도 피통이 늘고 쟤도 피통이 느니까 이제 좀 롱턴으로 점점 가게 되겠지?
맞아요. 그렇게 되고 특정 보스에서 막히게 되잖아요. 딱 막히게 되면은 얘를 오로지 깨기 위한 빌드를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학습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처음부터 이 빌드 선택지를 엄청 많이 주진 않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충분히 익숙해지면은 그 타이밍에 또 새로운 것들을 계속 던져주겠죠.
맞아요.
9200으로 올라가. 오우씨. 스턴?
덤보야.
덤보야 뭐하냐?
덤보 방금 했어. 힐 많이 했어. 많이 했어.
한 번 더 해, 덤보야!
한번 네, 덤보야.
아! 안 돼!
아, 덤보야.
아!
이제 영물이지, 영물이지, 영물이라니까.
덤보야! 좀만 더!
죽은 사람도 살리는 덤보.
오케이!
진짜 봐봐. 내가 왜 밤새도록 하는지 알겠지? 왜 알겠죠, 알겠죠? 대답 좀. <laughs> 내 생각에 오늘 집에 가자마자 바로 그 S epic 장신구 바로 산다 진짜.
<laughs> 근데 어차피 가서 살 거면 다 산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차라리? 네, 전 어차피 지금 PD랑 경쟁해야 되니까. <laughs>
<laughs> 아, 제가 15등입니까 지금 서버에서?
서브 15등이라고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 나 살살했는데 이상하다. 아, 지금 과금 중이라서 화면을 좀 가려놨어요. 왜 이렇게 뭘 많이 사시는 거예요? 아, 보석 27,000개 됐어.
자, 일단 전설 보물상자 S epic 장비가 몇 개가 나오냐가 핵심입니다.
<laughs>
자, 갑시다. 2개! 오케이, S! 결제 불러줘. <laughs> 결제하고 왔더니 결제.
진짜 피디님 이기고 싶으신 것 같.
결제 불러.
저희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합성. 그 지금 장착 중인 거 중에서 느낌표 떠 있는 거 그거 누르시고 거기 이제 무기 하나 아무거나 넣으면은 올릴 수 있거든요.
합성을 하면 그 다음엔 2개가 들어가는데?
그럼 이제 다른 게 필요하지.
아, 이제 아니 S 장창 플러스 2강이 2개가 필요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초과금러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아, 일반 과금러는 S까지.
그러니까 여긴 근데 너무
자, 피통이 아까 열심히 강화해가지고 많이였는데 시작이 87,000이에요.
<laughs> 그치, 그치.
빨리 진행하는 방법 없나? 막히는 데를 가고 싶은데.
그거는 네. 여러분 원래 이런 게임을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본인이 막혔을 때 필요한 걸 조금씩 사시면 되지.
네, 이렇게 하면은 재미의 상당 부분을 스킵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 근데 게임 설계 잘했다. 제일 인상적인 부분은 바켓 파트에 고정 수치를 주고 인게임 파트에 퍼센테이지를 줘서 이 부분을 조정시켰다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야. 그리고 이게 1차 수가 늘어나면은 변수 요소들을 늘렸다는 것도 상당히 인상적이고, 방치형 게임들 다 비슷비슷해져가지고 요새는 볼 필요성이 별로 없었는데 모바일 게임 방치형 로그라이크 섞었을 때 결국 이것들을 어떻게 버무려야 재밌게 버무려지느냐인데 버무리는 실력이 확실히 좋아요. 괜히 이런 쪽에서 항상 성과 내는 회사가 아니에요. 근데 여기만 좀 길고 또 몇 개 챕터는 또 짧을 거예요. 이게 왜 짧고 왜 길고 이렇게 해놓은지 아세요?
왜요?
짧으면은 변수 요소가 약하잖아요. 그 파트는 스펙 의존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일종의 스펙 허들로서 작동하는 스테이지인 거예요.
아.
기어 스코어처럼 스펙 허들로 작동을 하는 것들을 중간중간 넣어서 그 부분은 머무르게 만드는 거죠.
어.
그래서 못 참는 사람들은 거기는 과금으로 빨리 넘어가는 거고, 거기를 뚫고 나면 다시 이제 긴 챕터가 나오면서 깨질 것 같은데 깨질 것 같은데 상태가 이제 이 빌드업에 따라 아등바등하는 재미가 보장된 챕터라는 거죠.
음. 음. 음.
여기는 지금 재미를 느끼는 챕터인 거예요.
음.
짧은 30일짜리 챕터라든가 아까 5웨이브 챕터 같은 경우는 사실상 덤보 팔려고 있는 챕터예요.
<laughs> 덤보 팔려고 있는 챕터.
그 수집형 RPG에서도 접대 캐릭터들 있잖아. 캐릭터 딱 나오자마자 그 캐릭터가 엄청나게 활약하는 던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만들어 놓는단 말이야.
음.
그게 이 덤보 접대 스테이지라는 거지.
음.
그래서 내가 과금을 했을 때 느껴지는 쾌감 같은 것도 재미를 어떻게 줄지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모든 스테이지가 다 계산이 돼 있습니다.
진짜 대단해.
자, 오늘 카피바라고 하비라는 게임사가 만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궁수의 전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탕탕특공대 같은 라이트한 느낌이지만 방치형에서 주는 재미를 정말 잘 살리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게임사가 만든 간만에 나온 신작인데요. 확실히 노하우가 응축된 게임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돈을 쓰게 하는지, 그리고 그 돈을 썼을 때 어떻게 재밌게 만드는지를 정말 잘 이해하고 있는 게임사가 또 귀엽게까지 만든 게임이라 이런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즐겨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돈 쓰는 효능감은 확실히 있는 게임이지만 무조건 돈 쓰는 게 재밌는 게임은 아니에요. 적절하게 자신의 템포에 맞춰서 재미있는 파트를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